농촌밭 한복판에 거대한 구덩이가 생겼습니다. 절벽 위에선 마치 폭포처럼 물이 쏟아집니다. 현지 시각 지난 14일 인도네시아 아체주의 한 농촌 마을에서 갑자기 굉음과 함께 땅이 내려앉은 겁니다. 깊이 100m, 면적 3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땅꺼짐으로 추정됩니다. 해당 마을의 땅꺼짐 현상은 2013년 아체 지역 지진 당시 발생했습니다. 이후 주변부가 조금씩 무너지더니 지난해 11월 폭우가 휩쓸고 간 뒤 땅꺼짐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다 지난 14일 주변부 일부가 또 푹 꺼졌습니다. 현지 당국 관계자는 지난 13년 동안 커진 면적보다 최근 두 달여간 무너진 면적이 더 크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반이 약한 데다 땅 밑을 가로지르는 지하수에 토양이 녹아들어 앞으로 붕괴 속도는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땅꺼짐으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밭이 무너져 내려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다며 불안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Karena kan udah amblas semua ini, nggak bisa lagi kami nanam, tahun depan pun nggak bisa lagi kan kami nanam.
인도네시아 아체 당국은 해당 지역 출입을 통제하고 지역 주민 이주와 보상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
차와 사람이 쉴 새 없이 오가는 주차장 CCTV 영상 보시죠. 주차장 바로 옆 상점 건물이 조금씩 기울어지더니 순식간에 저런 땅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지난 주말 이집트 수도 카이로 동쪽 한 주유소 건물 인근에서 대형 땅꺼짐, 일명 싱크홀이 발생했는데요. 이로 인해 주유소 내부의 상점 두 곳이 완전히 붕괴했고 두 명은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이날 발생한 땅꺼짐의 규모가 깊이 15m에 이른다며 추가 피해 방지와 보수 작업을 위해 주변을 통제했고요. 초기 조사 결과 주유소 인근에서 진행되던 굴착 공사로 인해 지반이 약화돼 대형 땅꺼짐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커다랗게 패인 진흙탕 위로 선박 여러 척이 나뒹굽니다. 얼핏 보면 산사태 현장 같지만 사실 이곳은 잉글랜드 서부 슈롭셔 운하에서 발생한 싱크홀, 땅꺼짐 사고 현장입니다. 산업혁명 시대 교통과 화물 운송을 위해 전국적으로 개발한 영국 운하망 중 하나로 지금도 레저나 관광용 선박, 보트하우스 거주자들이 자주 오가는 운하라고 하는데요. 지난 22일 새벽 이 운하에 50m 길이의 싱크홀이 갑자기 발생하면서 여러 척의 배가 고립되고 싱크홀을 통해 한꺼번에 유출된 운하물로 침수 사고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즉각 현장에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10여 명의 주민을 구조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당국은 제방 붕괴와 산사태 같은 추가 사고가 우려돼 해당 지역의 접근을 차단했으며 싱크홀 원인에 대한 초기 조사에 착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3년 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칠레 초대형 싱크홀의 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마침내 결론이 났다는 소식입니다. 칠레 수도 산티아고에서 북쪽으로 약 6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 마을인데요. 지난 2022년 7월 이곳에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전 세계에 이목이 쏠렸습니다. 이 싱크홀은 프랑스 파리 개선문이 완전히 잠길 정도의 크기로 너비 50m, 깊이 200m에 달하는데요. 원인을 두고 수년간 책임 공방이 이어진 끝에 최근 칠레 법원은 당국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인근에서 채굴 사업을 진행하던 광산 회사에게 책임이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에 회사 측에 싱크홀 메우기, 지하수 재충전, 수자원 인프라 작업 등을 하도록 명령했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그동안 이 싱크홀은 엄청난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며 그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어 조속한 복구 조치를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이슈 SNS였습니다.
오늘 태국 방콕 도심에서 도로 한복판에 크기와 깊이 모두 수십 미터나 되는 구멍이 생겼습니다. 대형 땅꺼짐 사고에 놀라 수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방콕 정윤섭 특파원이 전합니다.
차량들이 멈춰선 태국 방콕의 한 병원 앞 도로. 도로 한복판이 서서히 꺼져 내려앉습니다. 길 옆 전봇대가 쓰러지고 배수관이 터져 물이 쏟아집니다. 잠시 뒤 도로와 연결된 병원 진입로까지 무너지고 도로 위 차량은 이제 아슬아슬 걸쳐 있습니다. 이어진 추가 붕괴에 전봇대들이 쓰러지며 변압기가 잇따라 폭발합니다.
ได้ยินเสียงมันดังเหมือนแบบเสียงมันลั่นนะครับพื้นมันลั่นถล่มลงไปแล้วก็เสาไฟฟ้าก็มันจะมีไฟช็อต
오늘 아침 7시 10분쯤 방콕 도심 도로에 길이와 폭 각 30m, 깊이 50m의 대규모 땅꺼짐이 발생했습니다. 차량 석 대가 빨려 들어갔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8시간여 뒤인 오후 3시쯤 이어진 추가 붕괴. 차량 견인을 위해 내려가던 작업자가 급히 되돌아옵니다. 이번 사고로 병원 입원 환자 3,500여 명과 인근 주민들이 대피했습니다. 사고 현장엔 지하철 터널 공사가 한창이었고 잇따른 폭우에 지반이 약해진 상황이었습니다.
แล้วหลังจากนั้นนะมันก็มีลักษณะของน้ำการทรุดตัวแค่เล็กเดียวบนผิวจราจรไม่มากนะแต่หลังจากนั้นมันก็จะมีการขยายวงกว้างเพราะว่าพบว่า
방콕시는 정확한 사고 원인 조사와 함께 추가 붕괴가 우려된다며 현장 주변 지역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KBS 뉴스 정윤섭입니다.
농촌밭 한복판에 거대한 구덩이가 생겼습니다. 절벽 위에선 마치 폭포처럼 물이 쏟아집니다. 현지 시각 지난 14일 인도네시아 아체주의 한 농촌 마을에서 갑자기 굉음과 함께 땅이 내려앉은 겁니다. 깊이 100m, 면적 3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땅꺼짐으로 추정됩니다. 해당 마을의 땅꺼짐 현상은 2013년 아체 지역 지진 당시 발생했습니다. 이후 주변부가 조금씩 무너지더니 지난해 11월 폭우가 휩쓸고 간 뒤 땅꺼짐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다 지난 14일 주변부 일부가 또 푹 꺼졌습니다. 현지 당국 관계자는 지난 13년 동안 커진 면적보다 최근 두 달여간 무너진 면적이 더 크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반이 약한 데다 땅 밑을 가로지르는 지하수에 토양이 녹아들어 앞으로 붕괴 속도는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땅꺼짐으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밭이 무너져 내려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다며 불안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Karena kan udah amblas semua ini, nggak bisa lagi kami nanam, tahun depan pun nggak bisa lagi kan kami nanam.
인도네시아 아체 당국은 해당 지역 출입을 통제하고 지역 주민 이주와 보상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
차와 사람이 쉴 새 없이 오가는 주차장 CCTV 영상 보시죠. 주차장 바로 옆 상점 건물이 조금씩 기울어지더니 순식간에 저런 땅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지난 주말 이집트 수도 카이로 동쪽 한 주유소 건물 인근에서 대형 땅꺼짐, 일명 싱크홀이 발생했는데요. 이로 인해 주유소 내부의 상점 두 곳이 완전히 붕괴했고 2명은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이날 발생한 땅꺼짐의 규모가 깊이 15m에 이른다며 추가 피해 방지와 보수 작업을 위해 주변을 통제했고요. 초기 조사 결과 주유소 인근에서 진행되던 굴착 공사로 인해 지반이 약화돼 대형 땅꺼짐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커다랗게 패인 진흙탕 위로 선박 여러 척이 나뒹굽니다. 얼핏 보면 산사태 현장 같지만 사실 이곳은 잉글랜드 서부 슈롭셔 운하에서 발생한 싱크홀, 땅꺼짐 사고 현장입니다. 산업혁명 시대 교통과 화물 운송을 위해 전국적으로 개발한 영국 운하망 중 하나로 지금도 레저나 관광용 선박, 보트하우스 거주자들이 자주 오가는 운하라고 하는데요. 지난 22일 새벽 이 운하에 50m 길이의 싱크홀이 갑자기 발생하면서 여러 척의 배가 고립되고 싱크홀을 통해 한꺼번에 유출된 운하물로 침수 사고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즉각 현장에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10여 명의 주민을 구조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당국은 제방 붕괴와 산사태 같은 추가 사고가 우려돼 해당 지역의 접근을 차단했으며 싱크홀 원인에 대한 초기 조사에 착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3년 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칠레 초대형 싱크홀의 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마침내 결론이 났다는 소식입니다. 칠레 수도 산티아고에서 북쪽으로 약 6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 마을인데요. 지난 2022년 7월 이곳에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전 세계에 이목이 쏠렸습니다. 이 싱크홀은 프랑스 파리 개선문이 완전히 잠길 정도의 크기로 너비 50m, 깊이 200m에 달하는데요. 원인을 두고 수년간 책임 공방이 이어진 끝에 최근 칠레 법원은 당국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인근에서 채굴 사업을 진행하던 광산 회사에게 책임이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에 회사 측에 싱크홀 메우기, 지하수 재충전, 수자원 인프라 작업 등을 하도록 명령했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그동안 이 싱크홀은 엄청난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며 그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어 조속한 복구 조치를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이슈 SNS였습니다.
오늘 태국 방콕 도심에서 도로 한복판에 크기와 깊이 모두 수십 미터나 되는 구멍이 생겼습니다. 대형 땅꺼짐 사고에 놀라 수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방콕 정윤섭 특파원이 전합니다.
차량들이 멈춰선 태국 방콕의 한 병원 앞 도로. 도로 한복판이 서서히 꺼져 내려앉습니다. 길 옆 전봇대가 쓰러지고 배수관이 터져 물이 쏟아집니다. 잠시 뒤 도로와 연결된 병원 진입로까지 무너지고 도로 위 차량은 이제 아슬아슬 걸쳐 있습니다. 이어진 추가 붕괴에 전봇대들이 쓰러지며 변압기가 잇따라 폭발합니다.
ได้ยินเสียงมันดังเหมือนแบบเสียงมันลั่นนะครับพื้นมันลั่นถล่มลงไปแล้วก็เสาไฟฟ้าก็มันจะมีไฟช็อต
오늘 아침 7시 10분쯤 방콕 도심 도로의 길이와 폭 각 30m, 깊이 50m의 대규모 땅꺼짐이 발생했습니다. 차량 석 대가 빨려 들어갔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8시간여 뒤인 오후 3시쯤 이어진 추가 붕괴. 차량 견인을 위해 내려가던 작업자가 급히 되돌아옵니다. 이번 사고로 병원 입원 환자 3,500여 명과 인근 주민들이 대피했습니다. 사고 현장엔 지하철 터널 공사가 한창이었고 잇따른 폭우에 지반이 약해진 상황이었습니다.
แล้วหลังจากนั้นนะมันก็มีลักษณะของน้ำการทรุดตัวแค่เล็กเดียวบนผิวจราจรไม่มากนะแต่หลังจากนั้นมันก็จะมีการขยายวงกว้างเพราะว่าพบว่า
방콕시는 정확한 사고 원인 조사와 함께 추가 붕괴가 우려된다며 현장 주변 지역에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KBS 뉴스 정윤섭입니다.